안녕하세요. 그림에 생각을 입히는 작은 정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순간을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남동생의 결혼식으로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났어요. 둥근 해가 지평선 위로 떠오르는 광경을 눈에 담으며 부모님 댁으로 향했죠. 부모님을 모시고 식장에 도착해 직계가족 사진 촬영을 했어요. 조용하던 예식장에 반가운 얼굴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어릴 적 배웠던 어른들을 만나 반가운 기분이 들었어요. 꼬마였던 아이들이 훌쩍 성인이 되어 어린아이적 얼굴에 흔적을 담고 나타나 더욱 반가웠어요. 인사를 나누는 내내 참 즐거운 기분이 들었어요. 예식이 시작되고 새로운 가정의 행복을 축복했어요. 연회장으로 자리를 옮겨 마주치는 얼굴마다 인사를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같은 단순한 말이 담는 힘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들이 같은 공간과 시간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 감사하게 느껴지는 순간이었죠. 식사를 마친 손님들이 돌아가고 자리에 앉아 잠시 쉬고 있었어요. 여동생 내외가 귀가하는 시부모님을 배웅하고 돌아와 옆에 와서 앉았죠. 폰으로 비행기 사고 영상을 보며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어요. 착륙하려던 비행기가 갑작스레 폭파하는 장면이 눈에 들어왔어요. 가슴이 철렁했어요. 영화의 한 장면이길 바랬죠. 우리가 행복하게 보낸 이 순간이 누군가에겐 참담하고 슬픈 순간이었겠구나 싶어 마음이 아팠어요. 여행에서 돌아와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부푼 마음을 안고 비행기를 탔을 텐데 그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과 더불어 그 소식을 접한 가족들은 얼마나 비통한 마음이 들었을까 하고 가슴이 먹먹했어요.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고인들의 명복을 빌며 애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